우리 장로님 성경 봉독 저를 대신해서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강사로 오시는 임현수 목사님을 오래전에 만나 뵈었을 때 어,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어, 멘트가 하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참 이상하신 분이시다. 어, 선교하는 흉내만 내도 막 축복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그때 이제 캐나다 토론토 어, 교회가 북방 선교, 전 세계 선교를 아주 활발하게 하실 때 얘기였습니다. 아, 이번에 하나님께서 우리 뉴욕에 선교의 바람을 성령의 바람으로 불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그 여세를 몰아 또 이번에 할렐루야 대회로 연결이 될 텐데 보나마나 금년에도 한 문을 여시고 큰 은혜와 축복과 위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내 힘들다 이 말을 거꾸로 하면 다들 힘내가 되죠. 네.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우리 격려하면서 주님이 함께 하시니 힘내십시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의 남부 브엘세바에 가면 아, 한국의 소나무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이렇게 이파리가 뾰족하고 가느다란 그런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아, 바로 에셀나무이죠. 어, 에셀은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이제 타마리스크 트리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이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 한 이십여 년 동안 여러 지역을 아, 이제 여행하다가 이십오 년 만에 그 브엘세바에 정착하면서 심은 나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높이가 육 미터까지 올라가고요. 놀라지 마십시오. 뿌리는 삼십 미터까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사막에서도 아주 잘 자라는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사막에서 잘 자라는 나무 중에는 로뎀나무도 있고 씻김나무도 있죠. 그런데 왜 아브라함은 하필이면 아, 이 에셀나무를 골랐을까요? 왜 에셀나무를 심었을까요? 학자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어, 소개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 에셀이라는 단어가 바로 도움이라는 뜻 아닙니까? 에벤에셀 할 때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어, 자기를 여기까지 도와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마치 기념식수 하듯이 그렇게 감사의 나무를 심었을 것이다. 그러나 더 깊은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뭐 자세한 설명은 약하고 이 에셀나무 그늘은 특별히 시원하기로 유명합니다. 다른 나무 그늘보다도 평균 십 도 정도 더 서늘합니다. 자연적인 에어컨 효과가 그 나무 그늘 밑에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나무 그늘이 얼마나 시원했으면 사울이 왕이 된 후에 아직 왕궁이 없었을 때 그가 국무회의나 또 중요한 재판을 이 에셀나무 밑에서 했다. 이런 기록이 구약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에셀나무의 기능 중에 중요한 기능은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시원한 그늘을 제공해 주어서 그들에게 쉼을 주고 그리고 그 다음 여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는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을 저는 그늘로 정했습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한 칠십오억, 칠십육억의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만은 이 그늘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크게 두 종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는 그늘을 찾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늘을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은 대한민국이 뭐든지 다 이렇게 줄여서 얘기를 하니까 그늘을 찾는 사람, 이것도 너무 길어요. 짧게 줄이면 그찾사. 그리고 그늘을 만드는 사람, 이것도 너무 길어요. 줄이면 그만사가 됩니다. 뭘 그만사라는 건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우리 주변에도 보면 은퇴 후에 여생을 그저 그동안 못했던 여행 다니고 골프 치고 친구들 만나고 그저 그러면서 시간을 보내는 그런 시니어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차사입니다. 그동안 일 열심히 하셨으니까 그럴만도 하시죠. 그러나 그런 분들은 나중에 장례식 때 집례를 해보면 집례자가 난감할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어느 가정은 장례식 때 자녀들이 그 추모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하여튼 처음부터 끝까지 골프장에서 찍은 사진들이에요. 뭐 옷만 이렇게 다양하게 갈아입고 너무 골프를 좋아하셨기 때문에. 근데 목사로서는 정말 할 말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러나 어떤 분들은 정말 그 평생을 그늘을 만들다가 가신 분들을 이렇게 장례를 집례할 때는 집례하는 목사가 막 신이 나요. 이야, 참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멋진 인생을 살다 가셨습니다. 우리도 이분의 뒤를 따라갑시다. 정말 장례식이 아주 축제가 됩니다. Celebration of life. 정말 더 이상 슬픔의 자리가 아니게 되는 거죠. 두 종류의 인생 중에서 어떤 길이, 어떤 삶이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정말 후회 없이 살아가는 것일까? 한 번쯤 우리는 진지하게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사실 그늘을 찾아다니는 사람은 너무 즐겁습니다. 요즘 같은 무더운 여름에 그늘이 얼마나 시원합니까? 저는 오늘도 이 하이웨이를 이렇게 달려오면서 옆에 트레일러가 지나가면요, 그 트레일러가 만들어주는 그늘이 아주 삼삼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위험을 무릅쓰고 그 트레일러와 속도를 쫙 맞춰서 갑니다. 그 그늘을 조금이라도 더 좀 누려보려고. 뭐 앞에 뒤에 차가 뭐 얼마나 오는지 I don't care. 정말 그늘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그늘을 만드는 사람은 피곤합니다. 고단합니다. 대개 어린 나무를 심잖아요. 어린 나무는 그늘이 신통치 않아요. 그래서 땀 흘리며 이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나무를 심는 사람에게는 자기를 위한 그늘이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땡볕에 나가서 나무를 심는 사람은 남이 못 보는 것을 봅니다. 자기가 지금 심는 이 어린 묘목이 지금은 어리지만, 지금은 힘들지만 언젠가 이 나무가 거대한 나무가 되는 그날을 마음의 눈으로 내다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나무들이 이루게 될 울창한 숲을 다른 사람보다 먼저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 그늘 아래서 땀을 씻고 그리고 쉼을 얻고 또 재충전을 얻으면서 다음 단계로 나아갈 생각을 하면 정말 신이 나는 것이죠.
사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은혜 혹은 그늘은 오래전에 누군가가 땀 흘리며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어, 내일이 육이오 칠십이 주년, 그죠? 칠십여 년 전에 자유민주주의의 수호를 위해서 정말 싸우다가 쓰러져간 이들이 만들어준 그 그늘이 있었기 덕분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이만치 자유와 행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저는 오늘 우리 빈상섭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이 친구교회 전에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몇 번 왔습니다만 참 이 건물에 들어와서도 참 그늘을 느낍니다. 이 교회를 책임지고 가는, 이 교회를 위하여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리고 아낌없이 헌신하는 누군가 여러 손길들을 통해서 이 아름다운 처소가 이렇게 예비가 되고, 그리고 이 빌딩 안에서 젊은이들도 그리고 청소년들도 어린이들도 주님을 마음껏 예배하고 오늘에 충실하며 내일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이것도 정말 아름다운 그늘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음 세대가 그거를 알까 모를까 궁금하지만 저희 교회도 교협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하다가 이렇게 크고 작은 일이 있을 때마다 저희 교회당 건물을 이렇게 사용하시겠다고 하면 저희들이 장로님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꺼이 그렇게 해드리자. 우리 김남수 원로 목사님이 평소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건물은 써도 낡고 안 써도 낡는다. 기왕이면 쓰면서 낡게 하자. 아멘입니까? <laughs> 그렇다고 뭐 내년 내후년 계속 뭐 제가 개런티 도장을 찍는 거 아닙니다. 매번 우리 장로님들과 의논할 것입니다만은 저희가 지난주에도 로잔 그 선교 대회로 모이겠다고 해서 사십오 개국에서 한 백구십 명의 로잔 선교 전문가들이 모이셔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길기도 해요. 또 건물을 풀로 이분들이 사용을 하셨는데, 그저 세계 선교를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why not? 그래서 어, 사용료도 한 이만 불 되는 거 저희들이 거의 그냥 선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내드렸습니다. 그늘을 나름대로 제공하는 그 기쁨 때문입니다. 우리 교협을 생각합니다. 회장님이야 여러 임원들 정말 금년 한 해 부지런히 뛰시는 모습을 생각할 때 참 인간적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왜 저렇게 사서 고생을 하시나. 그냥 적당히 하셔도 될 텐데 신년 초부터 뭐 금식 기도하신다고 그냥 아유 좀 식사 좀 제대로 하시면서 하시면 안 되나. 그리고 예비 할렐루야 집회도 또 부지런히 준비하셔서 잘 마치시고 최근에 선교대회도 하시고 아, 정말 거침없이 담대하게 믿음으로 밀고 나가시는 모습 예, 보기만 해도 아주 힘이 되고 격려가 됩니다. 결국에 이분들이 왜 이렇게 고생하시는 것일까? 뭐 사십팔 회기 일 열심히 잘했다, 뭐 그런 칭찬 들으려고 하시는 것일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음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오늘도 땀 흘리며 나무 한 그루 더 심는 마음으로 그렇게 일하시는 줄로 저는 이해가 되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보통 나무 그늘은 이파리가 무성할 때는 그늘이 괜찮습니다. 그러나 가을이 되고 이파리들이 툭툭 떨어지고 추운 겨울이 돼서 앙상한 가지만 남으면 그늘 별로 재미없습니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정말 복음의 그늘을, 그리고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서 뜻있는 그늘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특별한 그늘이 있어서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전능자의 그늘입니다. 이 그늘은 이파리가 떨어지는 법도 없습니다. 그늘이 사라지는 법도 없습니다. twenty-four hours, seven days, all the year round, forever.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에게 늘 드리워 주시는 그런 그늘인데 바로 전능자의 그늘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이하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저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극한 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저가 그, 저가 너를 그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우리 교협과 그리고 산하의 모든 교회들을 연초부터 여기까지 도와주신 에벤 에셀의 하나님께서 이번 할렐루야 성회에도 틀림없이 함께 하시고 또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회가, 이번 대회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이 아직도 끝나지 않은 팬데믹의 이 엄중한 터널 끝마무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출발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번뿐인 인생인데 그 차사로 살다가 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늘을 만드는 사람으로 살다 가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할렐루야 대회가 수많은 뉴욕의 영혼들과 특별히 길을 찾지 못하여 방황하는 사람들, 혹은 주님을 한때 열심히 믿었지만 팬데믹의 그 쓰나미와 같은 어려움 앞에서 믿음의 그 깃발을 놓치고 방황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의 그늘을 제공하는 뜻있는 대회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마음속에 거룩한 부담으로 갖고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는 언젠가 이 사명 감당하다가 저들보다 먼저 저들 곁을 떠나야 할 사람들인데, 우리가 이 지구를 떠나기 전에 저들이 쉼을 얻고 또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복음의 그늘을 잘 마련해 주고 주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